그다음에 엄마가 이제 카페인 굉장히 좋아하죠. 그래서 요새 우리가 먹는 약들, 그다음에 음료수들, 커피들 다 카페인 함량이라든가 이런 게 많은데요. 보통 카페인은 어느 정도까지 섭취하는 게 좋냐 이런 거에 대해서 기준이 아직 명확하게 밝혀져 있진 않지만은 그래도 하루에 이백에서 삼백 밀리그램은 넘지 않는 게 좋지 않냐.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은 먹는 커피라든가 이런 데 카페인이 보통 얼마나 들어있냐면 보통 커피에 백 밀리그램 정도 한 잔 정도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콜라는 삼십 밀리그램 정도. 그다음에 카페인 함량 높다고 되어 있는 에너지 드링크, 레드불스나 뭐 이런 것들이 팔십 밀리그램 정도. 그래서 사실 그거 말고도 카페인 들어있는 건 많아요. 그래서 뭐 초콜릿 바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홍차, 녹차 이런 것들은 다 카페인 소량 들어있고, 대표적으로 무슨 캡슐로 되어 있는 알약이라든가 이런 데에도 카, 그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대략 요런 내용으로 너무 많이 드시는 경우에는, 물론 이제 카페인 같은 경우에는 아기 기형 발생이라든가 이런 거하고 연관성이 명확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은 너무 과도하게 복용을 하는 경우에는 저체중아 출산이랑 연관이 좀 있는 걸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거 사실 다 계산하고 먹기가 어려워요. 네, 어려운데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고, 너무 과도한 커피라든가 탄산음료라든지 초콜릿바 이런 것들은 조금 피하시는 게 일단 좀 좋습니다. 이건.